올 가을 겨울 경제 상황이 완전히 달라질 특별한 띠 4개를 공개합니다. 화면 두 번 터치해서 재물운 받아가세요. 9월 가을 시작부터 12월 연말까지 돈 걱정이 싹 사라질 황금 기간이 시작됩니다. 평소에는 모아도 계속 줄어들던 돈이 이제는 안정적으로 쌓여가기 시작해요. 작은 수입원이 점점 커져서 큰 목표 달성으로 이어집니다. 이 특별한 시기에는 예상하지 못한 좋은 소식들이 계속 찾아와요. 오랫동안 바랐던 일들이 하나둘 현실이 되면서 재정 상황이 확실히 나아집니다. 전통명리 이론에 따르면 늦가을과 초겨울은 재물과 관련된 에너지가 매우 안정적인 시기예요. 이때 얻은 수익이 오래도록 지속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더불어 주거 공간의 재물 흐름도 원활해져서 수입이 저축으로 자연스럽게 전환되는 좋은 순환이 만들어져요. 그러면 이번 가을 겨울 시즌의 경제적 호기를 만날 띠는 누구일까요? 바로 소띠, 용띠, 양띠, 돼지띠입니다. 해당하신다면 댓글에 가을 겨울 적어주시고 공유로 좋은